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진무와 신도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오독을 좀 이제 올려보려고 해요. 원래 이제 중국 서버에는 종용도 있는데 제가 지금 중국 서버를 갈 수가 없는 이유가 QQ는 회원가입이 막혀있는 상태고요. 아마 그래서 현지인이 아니면은 가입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위챗 같은 경우는 왕자영유라는 게임을 할 때 위챗으로 좀 플레이를 했었었는데 지금 이제 들어가 보니까 다른 IP로 계속해서 로그인이 시도가 되어가지고 계정이 잠겨있더라고요. 근데 계정을 이제 풀려면 위챗을 이제 6개월 이상 뭐 사용을 한 사람이 인증을 풀어줄 수가 있다고 하는데 뭐 지금 그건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중국 서버는 할 수가 없는 상태라 진무와 신도, 오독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또 순위를 안 볼 수가 없겠죠? 100등 안에 공격 순위 100등 안에 오독이 몇 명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한 명 있고요. 19만 9,347, 2명 19만 8,805 있고요. 예, 진무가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예, 아, 여기 한 명 더 있네요. 19만 2634 해가지고 총, 100명 중에 3명이 오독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농검 순위를 한번 살펴보자면은 전 서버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검 순위 일단 18등에 9패 11점이 한 명 있고요. 그 다음에 37등에 9패, 일단 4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네, 64등에 오독이 한 명 또 있고요. 그 다음에 88등과 90등에 각각 한 명씩 있고, 마지막으로 97등에 오독이 있는 상태입니다. 좀 보면은 신도보다는 확실히 많은데, 아닌가? 신도가 좀 많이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네. 오독이 조금 더 많고 그 다음에 진무 해가지고 일단 진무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저한테 이제 다다님 진무가 나오시면 넘어가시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아마도 개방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시내로 가거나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유는 제가 뭐 그렇게 과금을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닐 뿐더러 이제 진무명을 또 그 상태가 돼버리면은 너도나도 진무를 할 건데 고공력 분들도 진무를 굉장히 많이 하실 거란 말이죠. 진무를 이제 파티에 넣을 때 공력 위주로 많이 볼 건데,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제 공력 경쟁에서 밀리기 때문에 일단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진무를 해봤는데 성능은 좋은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뭐 검증이 돼 있는 상태이기도 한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제 기준에서는 재미가 없습니다. 타격감이 너무 떨어져요. 개방을 이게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진무를 해봐서 그런지 타격감이 그냥 아예 없는 수준이라서 저는 아마 진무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사기적인 부분이 없잖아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아마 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신법이랑 종결기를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신법이고요. 이게 이제 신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고요. 그 다음에 종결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오독의 종결기. 일단 스킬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막기는 다른 문파와 동일하게 3초로 일단 지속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2번 스킬인데요. 2번 스킬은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전방을 이제 긁으면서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데, 이제 긁으면은 이 구르기가 바뀝니다. 구르기가 이제 거미 모양으로 바뀌고, 그 상태에서 구르기를 누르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돌진을 하면서 이제 사이에 있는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그 다음에는 3번 스킬입니다. 3번 스킬은 이렇게 공중에 떠서 내려 찍는 그런 스킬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호신강기를 좀 많이 깔 수 있는 그런 스킬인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독의 돌진기 4번인데요. 오독의 돌진기 4번 같은 경우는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동을 해서 데미지를 주고, 거기서 평타를 추가적으로 쓰면은 공중에 띄우면서 격파를 시킬 수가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 다음에는 5번 스킬인데, 5번 스킬 같은 경우도 지금 상대방을 제압 상태로 만들 수가 있고, 총 이제 3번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한 번 쓰고 두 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목을 꺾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6번 스킬인데요. 6번 스킬은 이제 은신입니다. 6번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보니까 한 8초 정도 지속이 되는 것 같던데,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은신이 되고, 여기서 이제 평타를 샥 누르게 되면은 상대방이 보니까 제압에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Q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전방을 이렇게 한번 긁으면서 이제 돌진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2번이 생기는데, 2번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끌어옵니다. 상대방을 이렇게 끌어오는 그런 스킬까지 해가지고 일단 농검용 스킬을 좀 살펴본 것 같고요. 다음에는 농검용 말고 다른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바뀐 거라고 하면은 평타를 이제 사용을 하면은 Q가 활성화 되는데, 이제 아까 돌진을 하면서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었다면은 이번에는 다른 스킬입니다. 한번 추가적으로 때리는 그런 스킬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뭐 3번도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2번 같은 경우도 동일한 스킬로 되어 있습니다. 4번 스킬부터 이제 변화가 좀 있는데, 4번 스킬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 이렇게 끌어오는 스킬, 아까 이제 2번 스킬에서 보셨다시피 그 스킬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5번 스킬 같은 경우는 전방으로 이제 돌진을 하고, 그러면 G 스킬이 활성화 되는데, G 스킬을 이제 활성화가 돼서 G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번 스킬인데요. 6번 스킬은 일단 기본적으로 농검 세팅일 때는 은신이었는데, 여기서 6번 세팅은 은신이 되고요. 여기서 6번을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기를 빨아들이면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킬을 좀 살펴봤고, 이제 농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일단 농검의 사람을 보려면 굉장히 높은 등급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이제 등급이 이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죠. 일단 돌진을 사용을 하고, 탈기를 써주고 띄우고 평타 평타 Q 2번 사용해주고 Shift 끌고 3번 내려찍고 1번, 2번, 3번 목을 꺾어주세요.
따라라라라 착! 2번 shift 3번. 어우야. 3번. 아, 매. 저 신도가 진짜 나오면은 매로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매. 매 극혐. 매는 이제 막고 있어도 저걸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매는 이제 막고 있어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좀 좋은 그런 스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바둑, 약간 개방 바둑이 같은 느낌? 아유, 무슨 매가 그냥 뭐 계속 날라오네요. <laughs> 지금 상당히 무서운데? 일단은 네, 또 보시긴 하지만 상당히 무섭다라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이걸 무지성으로 써버리고 착! 탁! 탁, 탁, 탁. 2번 shift 탁, 탁, 탁. Q 탁, 탁, 탁. 5번으로 긁어주고 여기서 돌진 띄우고 평타 2번 shift 끌고 오고 평타 Q 3번 내려찍고 툭툭 툭 막기 착 탁탁 타 타 타타 타 아 타타 타 2번 shift 4번 띄우고 끌어오고 타타 타 3번 내려찍고 이런 식으로 좀 오독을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진무와 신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독으로 좀 마무리가 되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직업이 이제 언제 나올지 그거는 전혀 알 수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이제 직업 하나당 3개월 정도가 걸렸다고 하는데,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그 3개월로 따라갈지 아니면 조금 더 일찍 나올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다른 직업으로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 나오는지 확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직업을 또 변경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